그제도 어제도 오늘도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코스피, 계속되는 하락장으로 계좌가 파랗게 녹아내리셨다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 종목 하나면 손실계좌 복구 시간 문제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국내 최초 글로벌 질병 임상 3상 소식과 함께 초단기간 90% 폭등을 터뜨린 SK바이오사이언스, 한 달 만에 75% 폭등을 터뜨린 부국철강, 그리고 58%의 급등을 터뜨린 디스플레이텍까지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무료로 추천드린 종목들 모두 폭발적인 급등을 터뜨렸는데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에 비하면 이전에 추천드린 종목들의 폭주는 감히 비교도 되지 않는다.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드릴 따끈따끈한 히든 종목, 무선 인터넷 솔루션 개발업체로 삼성전자의 신사업 메타버스의 얼라이언스 합류 소식에 따른 최대 수혜가 예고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뿐만 아니라 극강의 핵심 기술 특허 보유 소식과 함께 폭발적인 급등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내년 대권에 떠오르는 슈퍼 루키 관련 종목, 아직 주가에 반영되기 전인 지금, 급등을 터뜨리기 전에 저점 구간인 지금 저와 함께 꽉 잡으셔서 고수익 창출하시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무료로 추천드린 부국철강입니다. 문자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6월 23일 오전 10시 40분 이 장중에 이제 무료로 추천을 드렸고요. 부국철강 매수가 4,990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안내 드렸습니다. 자세한 거는 차트로 넘어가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부국철강 차트로 넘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이 6월 23일 날 4,990원에 안내를 드렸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일단은 추천드린 이유는 이 철강주들이 이때 당시에 굉장히 강세를 보여줬던 부분, 그리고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 정치 테마, 대권주자의 이낙연 정치 테마로 엮여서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는 재료가 충분히 가지고 있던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철강주들이 강세, 거기다가 정치 테마 프리미엄까지 붙는다? 그러면은 굉장히 좋은 재료죠. 겹재료로. 그래서 일단 추천을 드렸고, 전날에 이렇게 거래량을 보여준 다음에 시가 출발이 요 윗꼬리 매물을 이제 흡수하는 부분에서 이제 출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매수 이후에 이제 강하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단기간 안에 급등 나왔죠. 75% 정도 이제 수익을 챙겨 보셨을 거다라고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면 항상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흘러내려오죠. 그래서 지금 철강주가 다시 이제 반등을 보여줄 수가 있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은 하고 있는데, 요렇게 이제 많이 흘러 내려온 종목을 지금 구간에서 잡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오히려 이렇게 반등이 나와줄 때를 한번 노려보는 게 좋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가져온 히든 종목도 이 정치 테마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끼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두 번째로 문자 또 무료 문자로 보내드린 종목입니다. 바로 이제 디스플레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보시다시피 6월 18일 날 오후 12시 29분에 장중에 이제 발송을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가 같은 경우에도 5,010원 이하의 안내를 드렸고요. 자세한 거는 또 차트로 넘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텍 이제 차트로 넘어왔습니다. 아까 문자 보시고 말씀드렸듯이 5,010원에 이제 6월 18일 날 이제 장중에 이제 안내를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 현대차에서 이제 한국 전기차 충전 서비스 인수 관련해서 이슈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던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지분 보유 이제 재료가 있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전기차 충전소 앞으로도 정말 미래의 먹거리죠. 그래서 일단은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숨은 재료로 제가 이제 무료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조금 크게 이제 올라주진 않았어요. 사실 이 재료가 부각이 돼야 됩니다. 재료가 부각이 돼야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위치에서 이 급등 나온 부분까지가 무려 58% 정도의 이제 고수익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제 탄력을 조금 받고 올라가는 지금 흐름이어서 지금 매수하기엔 늦었죠. 아무래도 많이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재료를 보고 미리 선진입해서 일단은 재료가 터질 때 이제 비싼 가격에 팔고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종목은 지금 올라타기에는 굉장히 많이 떠 있어서 리스크가 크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가져온 히든 종목 마지막에 일단 보여드릴 건데, 요렇게 이제 재료가 아직 부각이 안 되고 이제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주목해 주시고요. 부국철강 디스플레이텍을 능가할 히든 종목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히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이 부국철강과 동일하게 이제 정치 테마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슈퍼 루키예요. 이 지지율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충분히 뭐 시세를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일단은 보통 정치 테마주들은 일단은 주가에 먼저 선 반영되는, 일단은 수급이 먼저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매집 세력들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차트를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 꾸준하게 좀 우하향 추세로 이제 내려와 주었죠. 보시면은. 근데 그 다음부터 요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이 배열을 정배열로 돌려놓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다시 우상향 추세로 전환이 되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간단하게 재료를 설명을 드리지만 말씀드렸듯이 이 정치 테마 프리미엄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 굉장히 핫한 메타버스 있죠. 메타버스의 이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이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치 테마, 이 메타버스, 이 겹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거래량이 계속 터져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터져주면서 올려주고 있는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어느 정도 저점을 다져준 종목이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 잡아놓고 좀 기다리면 굉장히 급등 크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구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거래량이 한번 터져주고 한번 눌림목을 줬어요. 눌림목을 주고 이제 양봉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전환할 때 더 싸게 잡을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 히든 종목 잡으시면은 부국철강과 디스플레이텍보다는 보다 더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권 레이스에서도 정치 테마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종목 한 종목은 꼭 가져가셔야겠죠. 이 종목 잡아보시고 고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메타버스의 특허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다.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이 정치 테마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종목이다. 세 번째로는 이 삼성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이 슈퍼루키 종목이다 라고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영상 보시고 아래 이 번호로 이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은 히든 종목에 대한 매수 포인트와 관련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보다 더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차기 급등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바쁜 일상 속에서 영상 챙겨보시기 힘든 분들, 올바른 투자 종목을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 모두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금주의 강세 섹터 급등 종목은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고심 끝에 만든 VIP 리포트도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